영어 무작정 많이 들으면, 듣고 또 듣고 반복해서 한 100번 들으면 귀가 뚫릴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수능 영어 만점 받고 자신감 뿜뿜하며 외대 영어과 입학했는데 막상 영어 회화 때문에 울렁증이 생겼던 얘기 들려드렸잖아요. 특히 듣기가 문제더라고요. 원어민 교수님이 셜라셜라 훅 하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해서 당황했던 기억이 여러 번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저의 듣기 능력을 향상시켜주고 제가 영어 강사가 된 후에 여러 학생들의 듣기 능력을 향상시켜준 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이요, 이제 막 시작해서 구독 눌러주지 않으시면 제 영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가 막막할 때 길잡이 별이 되고 싶은 길잡이 영어 제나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귀뚫기 7단계로 나눠서 우리 올려드린 영상 기억하시나요? 네, 거기서 보면 제가 강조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듣기는 무작정 반복해서 그냥 듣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작정 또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쉐도잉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죠? 그렇습니다. 내 입으로 소리내어 읽기, 음독이라고 하죠. 이 read aloud라고 하는 이 소리내어 읽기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듣기가 안 되는 두 가지 원인을 나눠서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듣기가 안 되는 원인은 뭐다? 네, 그렇습니다. 눈으로 봐도 이해가 안 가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를 들면 CNN 뉴스가 안 들려요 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려요. CNN 뉴스 그 원고 한번 찾아보세요. 원고 눈으로 읽었을 때 쭉쭉 연필 가는 속도대로 쭉쭉 바로바로 이해가 되시나요? 대부분의 학습자분들이 이해가 안 된다 하세요. 당연하죠. 눈으로 봐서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귀로 들어서 바로 한 번에 이해가 싹 되겠습니까? 그죠? 너무나 당연한 얘기예요. 즉, 듣기 실력을 늘리려면 그에 걸맞는 독해 실력을 늘리셔야 한다는 얘기였습니다. 아이러니하죠? 듣기 실력을 늘려야 되는데 독해 실력을 먼저 늘려라. 그런 말씀 드렸었고요. 네, 다음으로 듣기가 안 되는 두 번째 원인으로 제가 이걸 말씀드렸어요. 원고, 스크립트를 눈으로 봐도 이해가 가는데 근데도 듣기가 안 들려요 하시는 분들은 네, 영어 특유의 소리, 사운드에 익숙하지 않아서입니다. 특히 이 사운드는 그냥 발음 그 자체도 있지만요. 영어는 여러 가지 음들이 이어서 만드는 연음이 있고요. 또 끊어읽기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의 긴 문장일수록 영어는 그 특유의 끊어읽기, 의미 덩어리로 끊어읽는 chunking이라는 행위와요. 그 다음에 영어 특유의 억양과 리듬이 있어요. 속도가 있어요. 그런 것들로 표현하는 걸 phrasing이라 하거든요. 이 chunking, 끊어읽기와 영어 특유의 억양과 리듬으로 표현하기, phrasing, 이 두 가지가 특히 특히 중요한 언어예요. 그래서 chunking과 phrasing이 함께 공부가 돼서 인지가 되어야 그때 영어 소리에 익숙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좀 더 이해가 쉽도록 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자, 화면에 이런 예문이 나옵니다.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자, 일단 무슨 내용인지 한번 파악해 볼게요. This is, 이것은 뭐뭐이다. 그쵸? One of the, 뭐뭐 중에 하나이다. 그죠? The best movies, 최고의 영화들 중에 하나이다. That I've ever seen. 내가 have ever seen 뭐죠? 여지껏 본 것 중에서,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최고의 영화들 중에 하나이다. 이런 뜻의 문장이에요. 자, 문장이 길잖아요. 이걸 그냥 이렇게 쭉쭉 읽는 게 아니라요. 잘 들어보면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원어민 음원은 이렇게 세 덩어리로 끊어 읽습니다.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한 번 더요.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이렇게 세 덩이로 끊어 읽어요. 자, 이런 식으로 끊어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첫 번째 chunking이고요. 두 번째 phrasing, 영어 특유의 억양과 리듬 가보겠습니다. 특히 강조해서 읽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뭐죠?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Best. 최고의 할 때 best란 단어를 탁 이렇게 강조를 했고요. 그 다음에 that I've ever seen, ever이라 그래서 지금까지 여지껏 이런 뜻이에요. 그 단어가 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가 어떤 물결, intonation, 억양을 형성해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영어는 이렇게 끊어읽기와 영어 특유의 억양과 리듬의 phrasing, <laughs> chunking과 phrasing을 함께 공부해야 특히 그 소리에 익숙해질 수 있는 그런 언어입니다. 이런 연습을 하셔야, 그러고 나서 이걸 알고 쉐도잉, 무작정 따라하기를 하셔야 그 소리를 익히는 것도 훨씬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영어 듣기를 잘하려면 어떤 교재, 어떤 자료로 공부하면 좋을까요? 이 질문도 제가 댓글에서 봤는데요. 일단 영어 듣기 하면 많이 하시는 교재가 뭐죠? 네, 요즘은 미드나 영화를 많이 이렇게 공부 자료로 삼으시더라고요. 미드나 영화도 좋은 자료임은 분명하지만요. 특히 저는 초급자에게 있어서는 이 미드나 영화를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미드나 영화는 어쨌든 목적이 있는 어떤 기승전결을 갖춘 스토리잖아요. 그죠? 드라마틱한 어떤 스토리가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가 전개되고 그에 맞는 대사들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초급자들이 필수적으로 배워야 될 기본적 표현들이라든지 생활 표현들, 패턴이랄까요? 그런 문장 구조들이 충분히 나왔다고는 보기 힘든 교재예요. 당연하죠. 어학 교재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초급자 분들이시라면 미드나 영화는 그냥 재미로 그냥 한번 보시고요.
시중에 좋은 회화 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회화 교재나 아니면 뭐 토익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또는 토익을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 토익의 Listening Part 3라고 있습니다. 두 사람 또는 세 사람이 주고받는 대화문, dialogue가 있잖아요. 이렇게 질문과 응답이 이루어진 오고 가는 그런 네, back and forth conversation이 있는 그런 대화문을, 그쵸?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요. 듣기라는 게 우리가 항상 대화만 듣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해외여행 가셨는데 해외 공항에서 안내문을 듣게 된다든지 또는 뭐 내가 좋아하는 스타, 영화배우 그런 사람들 인터뷰를 뭐 듣게 됐을 때 혼자 이렇게 쭉쭉 말하는, 그죠? 혼자 말하는 그런 서술문도 있단 말이에요. 서술문은 좀 더 긴 문장이 계속 이어지죠. 그죠? 그런 문장으로 이루어진 서술문도 같이 공부하시면 참 좋다. 그래서 대화문과 서술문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균형 있게 공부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럼 이 서술문은, 혼자 이렇게 쭉쭉 말하는 서술문은 어떤 식으로 듣기를 공부하면 좋을까요? 어떤 자료가 좋을까요? 하시는데 예를 들면 뭐 쉬운 영어 원서 있잖아요. 그쵸? 쉬운 영어 원서라든지 아니면 의외로 여러분 중학교 때 하셨던 그런 영어 기초 독해집 있죠. 주제가 다양하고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교재예요. 음원이 요새는 QR코드 찍으면 다 나오거든요. 또는 여러분 토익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토익의 Listening Part 4가 바로 그런 거죠. 네, 한 명이 쭉쭉 말하는 안내문이나 뭐 설명문 이런 게 광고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쵸? 네, 이런 자료로 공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잊지 마세요. 듣기 공부할 때는요. 두 사람이 오고 가는 대화문하고요. 한 명이 쭉쭉 말하는 서술문 두 가지를 병행해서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에게, 나에게 알맞는 영어 스크립트, 리스닝 자료는 어느 정도 수준을 말하는 걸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듣고자 하는 스크립트 자료를 한번 보시고요. 눈으로 쭉쭉 연필 가는 대로 한번 읽어보세요. 그랬을 때 대략 80% 정도는 이해가 가면 그 정도는 적합하다 볼 수 있는데요. 너무 어려운 단어나 문장 구조 파악이 어렵다든지 모르는 문장이 너무 많을 때는 저는 그런 스크립트는 좀 어려운 교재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독해 공부가 돼버려요. 우리가 지금 리스닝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주객이 전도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스크립트를 펴고 봤을 때 대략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대부분은 이해가 가는 그런 교재가 알맞은 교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초급자의 경우는요. 그 스크립트를 공부하실 때 그냥 해석이 되고 된다 하고 넘어가시지 마시고요. 그 문장을 내 거로 만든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자, 어떤 문장이 내 거가 된다는 무슨 의미일까요? 아예 그냥 외워버리는 거 말할까요? 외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언어 공부에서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문장을 내가 나중에 활용할 수 있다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를 들면 제가 아까 그 예문 든 거 있죠. This is one of the best movies that I've ever seen. 그래서 this is one of 하면은 이게 뭐뭐 중에 하나다, 그리고 뭐뭐들 중에 하나, 그 다음에 that I've ever, 그 다음에 이제 <laughs> 과거 분사형이란 걸 넣어서 내가 이때까지 뭐뭐 했던 거 중에서, 그쵸? 내가 뭐뭐 했던 거 중에서 가장 뭐뭐하다, 거 중에 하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자, 이 패턴을 알고 있으면 이제 응용이 되는 거예요. 뭐냐면 예를 들면 뭐 이거 내가 읽었던 책들 중에 최고예요, 그래요. 최고 중에 하나예요. 뭐 이런 뜻으로 This is one of the best books that I've ever read. 이런 식으로 응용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장을 읽고 해석이 되는 거는 기본이고요. 이 문장을 외우는 것도 좋고 또 더 나아가서 이 문장을 활용해서 패턴을 활용해서 응용해서 writing도 할 수 있고 입으로도 speaking도 할 수 있을 지경이 됐을 때 그때 정말 그 문장은 온전히 내게 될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문장은요, 당연히 발음이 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 듣기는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바로 read aloud, 음독, 소리내어 읽기입니다. 눈으로 봤을 때 무슨 내용인지 충분히 안 내용은요, 이제 소리 공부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소리 공부는 무작정 음원을 듣는 게 아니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먼저, 먼저, 먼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내 입으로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내가 원어민 발음도 안 되고 뭐 연결되는 연음도 틀릴 수도 있고 높낮이 이런 것도 틀리겠지만 읽어보세요. 왜 읽어야 된다고 했죠? 내가 내 입으로 먼저 능동적으로 내뱉어 봐야 그 다음에 음원을 들었을 때 내 소리와 음원 소리의 차이를 느끼게 돼요. 이 차이를 감지하는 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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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나는 이렇게 발음했는데 음원은 이렇게 발음하네? 뭔가 다르네? 이 다름이 느껴져야 그 차이를 메우려는 노력을 할 수 있고 그럴 때 영어 발음부터 그 듣기의 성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음원만 무작정 듣지 마시고요. 내 입으로 소리 내어서 읽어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원을 그 다음에 듣고요. 갭을 따라 이제 차이를 느끼신 다음에 그 부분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쉐도잉을 해보는 겁니다. 그쵸? 쉐도잉을 이제 끊어 끊어, 아까 chunking이라 했잖아요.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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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는 그런 연습을 하시고요. Phrasing, 어떻게 높낮이가 있고 어떤 리듬으로 속도감이 있는지, 그쵸? 공부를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음원을 듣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뭐라고요? 공부를 한 다음에 차이를 알고 메우려는 노력을 한 다음에 다시 스크립트를 보고 또 읽습니다. 능동적으로 내 입으로 뱉어서 내 귀가 듣는 그런 노력을 해요. 그 다음에 음원을 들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재를 덮고 스크립트 덮고 들어보는 거예요. 우리는 눈으로도 무슨 말인지 안 내용이고 귀로도, 그쵸? 입으로도 소리내 연습했기 때문에 이제 귀는 편안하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네.
이 과정을 반복해서 여러 자료를 공부하시면 공부 내공이 쌓이고 그러다 보면 점점 더 보다 많은 내용에 귀가 트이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그 영어 듣기 학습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들으면서 보면서 이런 생각 들지 않으셨어요? 리스닝 공부한다는데 결국은 reading 공부도 하고 reading에 나오는 문장들을 내 거로 만들 때 패턴, 문장 구조 익히면서 영작 연습도 되고 입으로도 blah blah 뱉어봐서 나중에 speaking도 되고 리스닝 공부하는데 여러 영역을 한꺼번에 공부할 수 있네요. 뭐 다 공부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언어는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리스닝 따로, 뭐 reading 따로, speaking 따로. 우리 시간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한정적이잖아요. 에너지도 그렇고요. 그쵸? 네, 이렇게 공부를 각기 따로 하기보다는요, 한 가지 자료로 알차게 공부하시면 훨씬 훨씬 더 영어의 공부의 효율이 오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리스닝 교재는 정말 좋은, 리스닝 자료는 정말 좋은 영어 공부 자료예요. 귀만 뚫리는 게 아니라 눈으로도 reading 공부도 할 수 있고 speaking까지 나중에 늘 수 있는 아주 좋은 공부가 바로 이 리스닝 공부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리스닝 학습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이 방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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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 좋고 효율적입니다. 우리의 시간은 한정적이잖아요. 진짜 제한된 시간에 영어 실력을 팍팍 늘릴 수 있는 정밀 타격, 집중 공략법이니까요. 또 저만 이 방법이 성공한 게 아니라 제가 그동안 15년간 가르친 수많은 학생들에게도 적용해서 검증된 방법이에요. 이 방법으로 꼭꼭 한번 공부해 보세요. 자, 그런데 혼자 이 방법으로 공부하기가 좀 어렵겠다 싶으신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강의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사실 이런 비슷한 강의가 있다면 제가 찾아보고 이걸 알려드리려 했는데 그런 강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만들어 봤거든요. 일명 귀뚫기 2주 체험 프로그램인데요. 아래 고정 댓글 상단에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클릭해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리스닝 구체적 학습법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제 채널이 이제 막 시작하는 채널이라서 구독, 좋아요 하지 않으시면 다음에 영상 찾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저는 이렇게 영어 공부에 그저 도움이 많이 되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I'll see you next time. Bye!